제시카 엠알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요 며칠 요즘 핫한 물건들 중 하나인 스마트태그, 하나는 이제 애플의 에어태그고요. 하나는 삼성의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를 열심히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어, 이 중에서 하나는 그냥 사지 말아야 되는 수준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이 친구들의 디자인, 각종 기능, 찾기 기능, 그 다음 가격 등을 점수를 매기면서 두 가지의 총점을 한번 계산해 보고요. 어떤 제품이 더 좋은지 한번 싸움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집안에서 물건 찾기라든지 아니면 주차장에서 자동차 찾기, 마지막으로 야외에서 잃어버린 물건 찾기 등을 해보면서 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쫙 따라! 자, 우선 이 디자인인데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총 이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보시면 뭐 간단 사용 설명서 이거 하나 들어있고요. 안에 이제 본품이 블루 색상이 들어있는데 디자인적인 특징은 뭐 따로 없습니다. 그냥 보시는 게 전부고요. 플라스틱이고 약간 맨질맨질한 그런 촉감. 어, 여기는 이제 스피커 구멍이 있고요. 아래는 동전을 넣어서 돌려가지고 건전지를 교체하는 그런 방식이고, 위에는 이제 키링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우선 갤럭시 스마트 태그는 이렇게 한번 봤고요. 그 다음은 에어태그인데요. 제가 이걸 언박싱 하면서 느꼈던 거는 확실히 애플 포장은 끝내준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이 안에 보시면 뭐 이런 것들 읽어보지도 않을 게 들어있고요. 그 안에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설명서나 어떤 포장 상태, 퀄리티 이런 게 굉장히 우선 마음에 들어요. 자, 그 다음 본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바두갈, 흰 바두갈 같이 생겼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그런데 좀 기스가 잘 나는 그런 재질은 맞아요. 어쨌든 기스가 잘 나도 여기 후면에 스테인레스 광택 처리를 해놨는데 굉장히 예쁜 건 사실이고요. 디자인 자체로는 딱 봤을 때 정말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가지 비교해보면 확연한 디자인 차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 태그가 굉장히 좀 오징어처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고, 에어태그는 너무나 예쁘고 감촉 또한 굉장히 좋은 게 특징이에요. 사실상 디자인적으로는 어, 에어태그의 손을 들어주지 않을래야 들어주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얘가 보시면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딱 잡고 이렇게 살짝 돌리면요, 이게 빠져가지고 그 안쪽에 씨알 이공삼이 건전지를 이렇게 쉽게 교체할 수 있는 반면, 이 갤럭시 스마트 태그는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동전 같은 걸 꽂아야 되는데 동전을 안 꽂더라도 손톱으로 <laughs> 하면은 되긴 한데 아파. 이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 동전 같은 걸로 여기 안에 넣으신 다음에 이거를 쫙 꽤나 세게 돌려야 아우, 여기 열려요. 오우, 제가 장난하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뻑뻑해서 잘 안 열려요. 자, 어쨌든 일단 건전지 교체가 굉장히 좀 불편하게 되어 있고, 한 번이라도 교체를 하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변형이 생겨서 디자인적으로도 별로다. 실용성까지도 에어태그가 더 낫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무게를 보게 되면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 포함 십삼 점 팔 그램이고요. 애플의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 포함 십일 점 이 그램. 그리고 뭐 애플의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액세서리까지 굉장히 많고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껴서 보여드리면 짠! 이거 자체로도 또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포인트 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스마트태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키링 이런 거 대충 걸어서 사용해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애플의 에어태그가 먼저 이 점을 먹고 갑니다. 요 조그만한 친구들 그저 물건 찾기만 되는 걸까요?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린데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능이 없어요. 그냥 물건 찾기가 끝이에요. 하지만 자, 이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운데 버튼이에요. 얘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요, 이렇게 한번 누르게 되면 짠! 얘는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두 번 누르게 되면 핸드폰에 알림이 와서요, 핸드폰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차키라든지 지갑이라든지 이런 건 항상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찾을 일이 딱히 없는데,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쓰는 곳이 굉장히 많아서 핸드폰을 어디다 놨는지 까먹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스마트태그로 핸드폰을 찾고 핸드폰으로 스마트태그를 찾는 이 친구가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이미 이 기능에서부터 이 에어태그를 압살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냐? 그게 아니에요. 얘는 굉장히 똑똑한 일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스마트띵즈 어플을 펴시면요, 이제 스마트태그에 들어오실 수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자, 한번 볼까요? 에어태그 플러스를 눌렀을 때 자동화 같이 이렇게 좀 설정해 놓을 수가 있고요. 자, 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어디 있을까요? 바로요, 스마트태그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두 번 꾹 누르면 소리가 나는데요. 우와! 짜잔! 다시! 오케이. 자, 여러분, 빨래를 돌리고 싶을 때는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짜잔! 그리고 건조기를 돌리고 싶을 때는 길게 누르면 그것뿐만이 아니라 스마트띵즈에 등록할 수 있는 그런 아이오티 기기들, 뭐 조명을 컨트롤한다든지 뭐 티비를 켠다든지 이런 기능을 얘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능 차이에서 압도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기능, 요거는 당연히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가 애플워치를 압살했고요. 그래서 얘가 일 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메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태그 찾기 기능이에요. 자, 우선 이 두 가지의 작동 방식은 비슷한데 둘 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며 유더블유비, 그러니까 ultra wide band를 통해서 스마트폰을 찾게 되는 방식인데, 블루투스나 유더블유비 칩셋의 경우 스마트폰 후면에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후면을 비추는 곳에 스마트태그가 있으면 신호가 강해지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메인 기능이기 때문에 여기는 또 이 점을 부여할 거고요. 제가 다양한 상황에서 이 스마트태그 찾는 요것들을 좀 실험을 해볼 건데, 자, 우선 집안에서 이 친구들 얼마나 빨리 찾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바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요 두 가지를 대충 그냥 여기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던져놓고요. 요거를 얼마나 빨리 찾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두 가지 전부 이렇게 어플을 켰고요. 어, 얘는 내 근처 탐색, 그리고 얘는 찾기. 이렇게 누른 다음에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신호가 점점 약해짐 이렇게 나오고, 오른쪽으로 아예 신호를 못 잡고 있어요. 갤럭시 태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근처에 있다는 걸 좀 알려주고 있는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아예 신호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호가 나오질 않아요. 자, 그럼 좀 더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이때부터 오른쪽 애플의 에어태그가 연결됐다고 나오고요. 왼쪽에 스마트태그 같은 경우에는 점점 신호가 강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 맞다라는 건데, 한번 제가 다른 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면은 오른쪽 애플 에어태그 같은 경우 이제 이십사 피트가 남았다. 근데 또 신호가 끊겼어요. 오른쪽은 조금 더 강해졌습니다. 자, 그럼 다시 뜬금없는 방향으로 한번 가서 이렇게 있으면 일단 둘 다 지금 위치 같은 경우에는 알려주진 못하고 있어요. 정확한 방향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짠! 정확한 방향을 대니까 어, 왼쪽은 일 점 일 미터 떨어져 있다 이렇게 나오고, 오른쪽도 십구 피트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이제 카메라가 떴네요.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전화를 들고 어 나왔어요. 스마트 태그는 나왔는데 애플의 에어태그는 방향은 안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가라는 대로 어 얘도 나왔습니다. 이제 나왔고요. 쭉쭉쭉쭉쭉 쭈루룩 가보면 애플 에어태그는 위치가 조금 달랐죠? 자, 이제 다시 위치가 수정이 되고 있고 정확한 위치를 잡아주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근처에 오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소리 재생. 갤럭시 스마트태그는 이런 소리고요. 애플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소리. 오케이. 자, 이렇게 실내에서 물건 찾는 걸 한번 해봤고요. 어, 실내에서 물건 찾는 기능이 사실상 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친구들을 가장 필요로 할 때는 언제냐? 그 넓은 주차장에서 제 자동차 찾기가 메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항상 백화점 가면 내 차를 어디다 주차했는지 그렇게 헷갈리더라고요. 자, 이것도 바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 차를 이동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 여기 아래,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놔둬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멀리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렇게 굉장히 멀리 떨어져 왔는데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어딨냐? 저기 있어요. 그러니까 직선거리로 한 백 미터가 채 안 되는 거리까지 왔는데요. 중간에 뭐 차도 있고요, 기둥들도 있어가지고, 자, 여기서 내 근처 탐색 그리고 찾기를 누르면 집에서와 마찬가지로 오른쪽 에어태그는 아예 신호조차 안 잡히고 있고요. 왼쪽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신호가 잡혀 있어요. 약함. 다른 방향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왼쪽 보시면 신호가 점점 약해진다고 나와 있죠. 디바이스를 찾기 위해 움직여 보세요. 자, 점점 약해지죠? 아예 끊겼습니다. 살짝 붙었다가 끊겼다가 하고요. 유더블유비 칩셋 같은 경우에 둘 다 후면에 있기 때문에 에어태그나 어떤 갤럭시 스마트태그가 후면 방향으로 딱 일치해야지만 얘네가 신호가 잘 잡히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의 신호가 더 잘 잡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근처로 한번 쭉 이동해 볼까요? 자, 조금 가니까 갤럭시 스마트태그는 점점 신호가 강해진다고 하고 있고, 오른쪽은 아예 신호조차 못 잡고 있습니다.
자, 계속 가고 있습니다. 저쪽 끝에 기둥 사이에 제 차가 있고요. 쭉쭉 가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갤럭시스마트태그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신호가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하는데 어쨌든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오른쪽 에어태그는 아직도 못 잡고 있습니다. 계속 가볼까요? 오, 왼쪽은 계속 강해지는데 오른쪽은 아예 아직도 못 잡아요? 이거 뭐 쓸 이유가 없... 자, 이 정도면 눈으로도 다 보이는데, 하, 어, 이제 잡혔습니다. 오른쪽 연결되었습니다. 신호가 약합니다. 또 끊겼어요. 하지만 갤럭시스마트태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신호가 반 이상 올라갔죠. 조금 더 가까이 가보면, 와, 이 정도까지 왔는데 어, 연결됐다고 또 떴어요. 근데 약하대요. 하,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얘는 못 잡고 있어요. 어, 이제 이십육 피트 남았다 이렇게 나오고요. 짠! 왼쪽 같은 경우에도 칠 점 일 미터 남았다. 그 오른쪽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화살표가 나오고, 왼쪽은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끔 자 나오고 있어요. 둘 다 정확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고, 짠! 얘는 여기 안에 있다. 얘도 여기 안에 있다. 문 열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찾았습니다. 자, 마지막은 확 트인 야외에서 요것들을 대충 한번 똑같은 자리에 던져놓고 조금 멀리 떨어져서 한번 찾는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야외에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실제로 진짜 찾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기 위함인데, 얍! 얍! 이렇게 던져놓고요. 저는 차 타고 멀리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직선거리로 한 삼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가지고요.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직선거리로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졌는데요. <laughs> 과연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기다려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기다리지 말고요. 자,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이 송파책 박물관에 여기다가 좀 떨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위치 여기에 스마트태그 플러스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얘가 정확한 위치를 못 잡고 있는 건 맞습니다. 얘가 보면은 내가 이동하는 자리마다 핸드폰이 있는 위치에 얘가 있다고 착각을 해서 계속 이렇게 알려주는데, 외부에서도 사실상 얘를 찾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는 좀 업데이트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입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국내 지도 서비스를 얘네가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하, 얘로도 아예 못 찾습니다. 그러니까 얘로도 못 찾고 얘로도 못 찾는다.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아이폰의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완전 반쪽보다도 못한 서비스라고 할 수 있는데, 국내 지도 반입 불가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지도가 나오진 않아요. 지도에 어딘 있다 이렇게 뭐 나오지가 않고요. 그나마 갤럭시스마트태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지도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나오긴 나오는데 지금 이 서비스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아, 얘도 좀 정확하지 않습니다. 원래는 이게 여기 있다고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아직 한참 멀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갤럭시 스마트태그가 조금 나은 이유는 뭐냐? 그래도 얘는 삼백 미터, 오백 미터 떨어져 있는 위치긴 하지만, 아, 그래도 이 정도 위치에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근처 가서 하루 종일 찾는다면 어떻게 저렇게 찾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이 애플의 에어태그는 잃어버리면 뭐 지도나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한마디로 찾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야외에서는 전혀 쓸모없는 제품이다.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야외에서 누가 더 빨리 신호를 잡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갤럭시스마트태그 플러스가 훨씬 더 빠르게 잡았고요. 애플의 에어태그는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얘는 디바이스를 찾았다 이렇게 나오고요. 아직도 애플 에어태그는 인식조차 못하고 있어요. 자자자, 갑니다. 인제야, 인제야 찾았어요 얘는. 어우씨, 이거 왜 사야 되는 거야? 너무 심각한데요? 한국에서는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찾았습니다. 자, 모든 테스트는 끝났고요. 제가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실내 찾기는 둘 다 비슷했고, 뭐 자동차 찾기는 이 갤럭시스마트태그 플러스가 조금 더 빨리 인식이 됐고요. 야외에서 물건 찾는 건 사실상 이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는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이 갤럭시스마트태그 플러스는 좀 쓸만하다 였습니다. 그래서 이 메인인 찾기 기능 같은 경우에도 갤럭시스마트태그 플러스에 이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격인데요. 공식 홈페이지를 가보면 애플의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는 삼만 구천 원이고요. 갤럭시스마트태그 같은 경우에는 이만 구백 원, 그리고 갤럭시스마트태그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삼만 오천이백 원. 가격 또한 스마트태그의 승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총점을 계산해 보면 이 디자인에서 애플의 에어태그가 압승을 했고요. 다양한 기능에서는 갤럭시스마트태그, 그리고 찾기 기능에서도 갤럭시 스마트태그가 이겼고요. 마지막으로 가격에서도 갤럭시 스마트태그가 이겼기 때문에 총점 사 대 이로 갤럭시 스마트태그 플러스의 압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사실 요 애플의 에어태그 같은 경우에 밖에서 사용할 수 없으면 한국에서는 도대체 왜 사야 되는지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요즘 핫한 스마트 태그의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애플과 삼성의 요 두 가지 제품들을 한번 비교해 봤는데 영상 잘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 아래 저를 보이시고 누르시면 바로 구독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꼭이요! 지금까지 아이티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